안녕하십니까. 스포츠 하이라이트 아나운서 김현태입니다. 무더위가 시작되면서 프로야구 순위 싸움도 더욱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이용철 위원, 이 선두권 경쟁이 다시 3파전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탄탄한 선발진을 바탕으로 삼성과 기아가 선두 SK를 바짝 추격하고 있는데, 자, 그 가운데 지난주 LG는 시즌 첫 5연패에 빠지면서 4위 자리로 내려앉고 말았습니다.
네. 네. 자, 이 한편 이 한화가 상승세를 타면서 이 순위 판도를 더욱 흥미롭게 만들고 있는데요. 지난주 희비가 엇갈렸던 두 팀, 한화와 LG의 소식을 정리해봤습니다. 한화가 지난주 4승 2패를 거두면서 5위 롯데를 바짝 추격하고 있는데요. 특히 가르시아의 홈런 행진이 대전구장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네, 먼저 수요일 기아전이죠. 국내 무대 복귀 홈런을 만루 홈런으로 신고한 가르시아 선수인데 다음 날에도 만루 홈런을 기록하면서 KBO 통산 네 번째 두 경기 연속 만루 홈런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네.
또 금요일 두산전에서는요, 10회 말 끝내기 석점 홈런을 쳐내면서 세 경기 연속 홈런과 함께 한화 팬들을 열광케 했습니다.
네.
대단한 복귀전이네요.
네. 자, 그리고 마운드에서는 역시 류현진이 에이스다웠습니다.
네, 지난주에만 2승을 추가한 류현진 선수인데 특히 일요일 두산전에서는 올 시즌 두 번째 완투승을 거뒀습니다. 류현진은 이 경기에서 8개의 삼진을 추가하면서 프로야구 역대 최연소 최소 경기 1000탈삼진 돌파라는 새 이정표를 세웠는데요. 한화는 젊은 투수들의 성장과 함께 류현진을 앞세워서 중위권 도약을 노리고 있습니다.
네. 자, 반면 선두 탈환을 노리던 LG는 어느덧 4위로 내려앉았습니다.
네, 올 시즌 LG가 달라졌던 가장 큰 힘은 역시 마운드를 꼽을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선발과 마무리에서 깜짝 스타로 떠올랐던 박현준과 임찬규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네.
먼저 박현준은 지난주에 등판한 두 경기 모두 5회를 채우지 못하고 마운드에서 내려왔고요. 또 여기에 뒷문을 책임졌던 임찬규마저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마운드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네요.
그리고 LG로서는 계속되는 부상 소식도 뼈아픕니다.
네, 지난주 이택근과 박경수마저 부상으로 1군에서 제외가 됐는데요. LG는 주축 선수들이 연이은 부상으로 수비진에 비상이 걸렸는데요. 빨리 장마가 왔으면 좋겠다는 박종훈 감독의 말처럼 LG가 힘겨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럼 현재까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SK가 2위 삼성에 한 경기 반 앞선 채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기아가 LG에 두 경기 앞선 3위, 그리고 롯데가 5위, 한화가 6위, 두산이 7위, 그리고 넥센은 최하위입니다.
선두 SK부터 3위 기아까지 두 경기 차에 불과한데요. SK의 이번 주 일정이 주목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SK는 기아와 주중 3연전.
네.
자, 1위 수성의 중요한 승부처가 되겠고요.
네.
그리고 LG와 주말에 3연전을 남겨놓고 있는데 특히 김재현 선수의 은퇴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네. 자, 한편 LG와 SK는 지난주 금요일 맞대결에서 보기 힘든 기록을 남겼는데요. 이 소식을 비롯해서 팬들의 관심을 끌었던 지난주 이슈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SK가 연속 밀어내기 득점 기록을 새롭게 썼습니다.
LG에게 4대1로 뒤진 채 9회 초 2사 만루 기회를 잡은 SK인데요. 1번 타자 정근우부터 4번 이호준까지 연속 밀어내기 득점 신기록인 넉 점을 올리면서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네.
LG는 마무리 투수 임창규와 이대환의 제구가 흔들리면서 연속 타자 4구 타이 기록인 5개의 볼넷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이 경기를 뒤집은 SK였지만 9회 말 수비 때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대타 작전으로 이미 포수 자원을 다 쓴 SK인데요. 김성근 감독은 3루수 최정에게 마스크를 쓰게 했습니다. 약 5년 만에 포수로 나선 최정이 정우람과 호흡을 맞추면서 결국 팀의 역전승을 지켜냈는데요. 최정은 내야수뿐만 아니라 투수와 포수까지 보는 다재다능함을 보여줬습니다.
한편 선두 SK를 맹추격하던 삼성의 연승이 기아에게 막혔는데요. 기아 타선이 그야말로 폭발했습니다.
네, 금요일 삼성전에서 기아가 올 시즌 최다 안타 타이 기록인 21개의 안타를 몰아쳤는데요. 3회 말에만 9점을 뽑아낸 기아는 올 시즌 팀 최다 득점 기록을 17점으로 늘리면서 결국 삼성의 7연승을 저지했습니다.
그런데 이 타선 폭발 말고도 기아 팬들을 반갑게 한 소식이 또 있었다고요.
자, 바로 기아 김진우 선수가 4년 만에 복귀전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17대 1로 크게 앞선 8회 초 마운드에 오른 김진우 선수 삼진 2개와 함께 1이닝을 깔끔하게 막았습니다. 자, 입단 당시 엄청난 기대를 한 몸에 받았던 김진우 선수. 이제 통운하라는 꼬리표를 떼고 다시 팬들의 사랑과 신뢰를 받는 투수로 거듭나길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목요일에는 두 명의 투수가 데뷔 첫 선발승을 올렸습니다.
네, 먼저 넥센의 김영민 선수인데요. 두산과의 목동 경기에서 선발 등판해서 6이닝 4실점 했는데요. 하지만 타선의 도움으로 프로 데뷔 6시즌 만에 기다렸던 첫 선발승을 따냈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대전구장에서는 또 한화 장민재 선수가 데뷔 첫 선발승을 거뒀습니다.
네, 올 시즌 한화 선발진의 한 축을 맡게 된 장민재인데요. 목요일 기아 타선을 상대로 5회 원아웃까지 한 점만을 내주면서 데뷔 첫 선발승의 기쁨을 누렸죠.
네.
이제 첫 걸음을 내디딘 만큼 앞으로 넥센 김영민과 한화 장민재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하겠습니다.
그런데 지난주 프로야구에선 이외에 다양한 기록들이 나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요일이었죠. 삼성 오승환 선수는 역대 최소 경기 타이인 20세이브를 기록했고요.
네. 예.
수요일에는 또 통산 최다 홀드 타이 기록을 세웠던 SK 정우람 선수가 이번 주 KBO 최다 타이 홀드 기록에 도전하게 되겠습니다.
네. 네.
자, 저는 이 소식과 함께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팬들을 즐겁게 해준 이색적인 장면들 주간 베스트 5입니다.
목요일 한화와 기아의 대전 경기. 중견수 글러브에 쏙 들어가는 타구. 근데 너무 들어갔나? 잡는 것보다 빼는 게 어려운 강동우. 꽉 잡힌 야구공이 5위입니다. 계속해서 4위입니다. 목요일 두산 대 넥센. 포구는 날렵하게, 송구는 정확하게. 이루수 김민성의 다이빙 캐치. 엄지손가락을 들게 만드는 호수비였습니다. 화요일 SK와 롯데의 맞대결. 평범한 2루 땅볼. 병살타로 상황 종료. 어라? 근데 주자가 갑자기 뛰고 야수들도 덩달아 바빠지고. 다들 왜 이러는 거야? 아하! 본인도 모르게 태그를 피한 주자. 우왕 좌왕 오락가락. 어쨌든 아쉬움이 남는 주루 플레이가 3위였습니다. 금요일 목동에서 만난 넥센과 롯데. 아니, 방금 뭐가 지나갔나? 투수다리 맞고 그대로 1루 송구. 축구 선수도 울고 갈 발재간이 2위. 같은 날 같은 경기 우중간을 완전히 가르는 타구. 그리고 거침없이 홈으로 쇄도하는 정훈. 올 시즌 첫 그라운드 홈런이자 KBO 통산 70번째 발로 만든 홈런. 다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가 이번 주 영광의 1위였습니다.
계속해서 주요 스포츠 소식 한성윤 기자와 함께 전해드립니다. 먼저 US 오픈 골프 대회에서 양용은 선수가 3위에 오르면서 국내 선수 역대 최고 성적을 달성했습니다.
네, 양용은 선수가 역시 큰 대회 유난히 강한 면모를 이번에도 이어갔습니다.
네.
양용은 선수가 지난 2009년이었죠. PGA 챔피언십에서 우승한 이후에 공교롭게도 굉장한 부진에 빠졌었는데 이번 US 오픈을 계기로 해서 재도약의 발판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네. 네.
양용은 선수가 2위로 챔피언조에서 마지막 라운드를 시작했는데요. 이 부담 때문이었는지 퍼팅이 좀 안 좋았습니다.
예.
퍼팅이 번번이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결국 마지막 4라운드에서는 타수를 줄이는데 실패하면서 합계 6언더파로 공동 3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동안 US 오픈은 우리 선수와 인연이 없었어요. 한 번도 우리 선수가 톱10 안에 든 적이 없을 정도였는데 양용은 선수가 역대 최고 성적을 올리면서 우리 선수들도 US 오픈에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예.
이 메이저 대회는 분위기부터 보통 대회와는 확연히 다른데 양용은 선수가 메이저 대회 정말 강한 모습을 보여서 앞으로도 좀 더 좋은 성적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And Yang is within one of Woods' lead.
네. 결국 북아일랜드의 맥킬로이가 이 wire to wire 우승을 차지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1라운드부터 4라운드까지 압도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차세대 골프 황제다운 면모를 과시했습니다. 이 많은 전문가들이 사실 맥킬로이가 4라운드에서는 심리적으로 압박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었는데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네.
맥킬로이는 역대 최다 언더파인 16언더파로 2위에 무려 8타나 앞서는 압도적인 모습을 보였는데요.
예.
지난 마스터스에서 좋은 성적을 올린 데 이어서 US 오픈을 정복하면서 차세대 골프 황제의 입지를 더욱 굳게 다졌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프로야구 클리블랜드의 추신수 선수가 3안타를 몰아쳤다고요.
네, 추신수 선수가 한 경기 안타 3개를 몰아친 것은 올 시즌 들어서 처음입니다.
네.
추신수 선수가 안타도 3개나 치긴 했습니다만은 굉장히 타구의 질이 좋아지고 있거든요.
예.
앞으로 좋은 성적을 올릴 가능성이 더욱 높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추신수 선수가 피츠버그와의 경기에 선발 출전을 했는데 5타수 3안타에 도루까지 추가를 하면서 중심 타자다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이 두 번 아웃당한 것도 좌익수 직선 타구, 일루수 직선 타구였거든요.
예.
대부분의 타구가 배트 중심에 맞고 있기 때문에 타격감이 본 궤도에 오르고 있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안타 3개를 추가하면서 타율이 이제 2할 4푼 4리가 됐는데요. 2할대 초반이었던 시즌 초반과 비교하면은 타율도 점점 오르고 있어서 이런 추세라면은 당분간 좀 빠른 시일 내에 2할 7푼 진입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예.
추신수의 활약 속에 클리브랜드는 5대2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한편 박태환 선수가 3관왕으로 국제 그랑프리 대회를 모두 마쳤네요.
네, 박태환 선수가 개인 혼영을 끝으로 국제 그랑프리 대회를 모두 마쳤습니다. 이번 대회 3관왕이라는 성과도 올렸지만 무엇보다 수영 황제 펠프스를 이겼다는 점이 너무 크기 때문에 정말 자신감을 갖고 다음 달 세계선수권 대회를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사실 이번 대회는 기록보다는 내용이 중요했는데 박태환 선수가 기록과 내용 모두 예상보다 훨씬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Cheers go up for Park Tae-hwan. A lot of Koreans here in Northern California and here in the all four of his 50s in the prelim steeplechase.
특히 100m에서 펠프스를 이긴 건 굉장히 크죠.
예.
예, 진정한 명예회복의 무대라고 할 수 있는 세계선수권을 앞두고 자신감을 갖게 됐습니다.
He has 4 or 5 people that
박태환 선수가 원래 고지대 훈련을 하지 않는 편이었는데 지난주까지 처음으로 멕시코에서 고지 훈련을 하면서 체력을 끌어올렸거든요.
예.
이번 대회를 통해서 그 성과가 어느 정도 나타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예, 그런데 이 마이크 볼 코치와 호흡을 맞춘 이후에 성적이 계속 좋은 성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박태환 선수가 볼코치를 만난 이후에 수영의 재미를 되찾게 됐다고 말하고 있거든요. 경기력에서도 많은 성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2년 전이었죠. 벌써 이제 로마 세계선수권 부진 이후에 절치부심했었는데 광저우 아시안게임 3관왕 그리고 이번 그랑프리 3관왕에 오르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예.
특히 전신 수영복 착용이 금지된 이후에 박태환 선수의 가치가 더욱 돋보이거든요.
예.
남은 기간 잘 훈련하면 세계선수권에서 좋은 성적을 올릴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박태환 선수가 전지훈련지인 호주로 돌아가서 마지막 강화 훈련에 들어가게 됩니다.
네. 자, 이번 주 수요일부터 장마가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프로야구 순위 싸움과 흥행 기록에 이 장마가 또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스포츠 하이라이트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This is the original. 4G LTE.